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청... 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무선 선풍기입니다. 모델 넘버는 YM-T6입니다. 가격은 만원 초반대? 만 이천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음, 네, 중국산입니다.
중국산인가요?
샤오미와 더불어 가성비로 불리는 것입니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건가요?
메이커? 모르겠어요. 나중에 영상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것입니다. 음, 짤 때는 꿀팁, 눈썹칼.
그거 새 건데.
아, 쓰던 거 안 보여. 구성품은 본체, 그리고 충전은 마이크로 오 핀, 그리고 설명서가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음, 한국말은 없습니다. 설명서상에는 좌우와 상하 조절되고 회전 기능이 있습니다. 요, 요 스펙과 사용해 보도록 하죠. 음, 패키징은 좀 허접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감이 좀 허접하긴 하네요. 여기 피스로 박아놨어. 그냥 바로. 충전하는 단자는 여기 있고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상하 조절되고, 음, 여기 보면 회전 고정 기능 있는 옛날 선풍기 같은 최초 상태에도 배터리는 어, 있습니다.
어, 색깔 이쁜데. 어, 시원해.
음, 음.
어, 회전돼. 아니, 나 놔둬봐, 회전돼.
자, 회전되는 상태고요.
회전 반경이 그리 크진 않아.
상하 각도는 삼십오 도까지 조절이 되고요. 일 단, 이 단, 삼 단 있고 사 단은 뭐 자연풍 모드 비슷해가지고 일 단은 거의 소음이 없습니다.
일 단, 이 단, 조금 이제 거슬릴 정도?
음,
삼 단,
많이 거슬리네.
자연풍?
이거는 자연풍은 빨라졌다 느려졌다 이런 게 임의적으로 반복된대.
팬 크기는 한 십사 센티미터.
어, 왜 꺼져버리지 근데?
어, 배터리가 없지 않을까?
아, 아니야.
어. 아니, 꺼졌다가 약해졌다가 그러니까 어, 음,
꺼졌다가 이걸 다 자유자재로 만들. 아, 또 강해졌다가.
음, 자, 자연풍, 어, 자연풍 모드라고 하지.
그냥 랜덤. 노자연풍 랜덤.
음, 음, 딱 아, 요 정도 크기.
크기는 요 정도? 요런 건 센스 있게 좀 가려주실래요?
아, 다시 제가
저 모자이크 하기 힘들거든요.
크기는 팬 크기는 딱 요 정도. 카드 한 두 개 크기? 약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전 기능은 이쪽 뒤쪽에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 고정이 되고, 다시 회전을 시키려면 살짝 누르고 이렇게 턴 시켜주시면 회전이 됩니다. 음. 회전 모드 시 뭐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되네요. 그리고 충전 단자 같은 경우에는 이쪽 하부에 오 핀 단자가 있습니다.
높이 조정은 따로 안 돼.
높이 조정은 따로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높이는 고정식이고요. 뭐 만원 이벤트 기간에 한 만원 초반대로 산 것 같은데 뭐 그 정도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산 엔나인이랑 크기 비교샷이고요. 소음은 엔나인 일 단에 비해서 훨씬 조용합니다. 엔나인 일 단이랑 요 모델 이 단이랑 그리고 엔나인 삼 단이 훨씬 더 시끄러워요. 이게 훨씬 조용하네요. 일 단으로 책상 위에서 켜놓고 쓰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추가적으로 충전을 하면서도 작동이 됩니다. 초록불 깜빡깜빡이는 게 충전 중이라는 거고, 일 단.